아, 아, 안녕하세요. 클럽 스텔스 공략 되겠습니다. 현재 이 맵이 이 버그가 좀 있어가지고 진행이 안되는 파트가 있습니다. 근데 이 영상 보고 따라 하시면은 그것도 괜찮을 거예요. 제가 그 파트는 따로 타임라인을 달아드리겠습니다.
Okay, we're here for the crypto wallet.
자,
Remember,
Club's closed to the
시작하면은
the drive is wiped and
public. I need to
시민이랑
loses
check the guest list.
비비고
all value
Sorry.
어, 문
if the alarm goes
Come back
열어서
off.
another time.
그냥 들어갑니다. 뛰어도 됨.
All right, you're in.
여기는
The crypto wallet is in the I T room, just off the V I P area.
가드 위치를 대충 보고 어, 뛰어서 보면은 저 가드 한 명이 계속 장실에 왔다 갔다 해요.
Find a way to get down there.
얘가 뭐 배탈이 났는지 뭐가 어떤지. 그래서 이 사실상 위층에는 한 명밖에 없다고 생각하시거나 아니면 한 명만 있을 때 움직이시면 돼. 자, 그 다음엔 왼쪽부터 보고 나오시고 저 가드가 이제 시계 방향으로 돌아갈 겁니다. 이 층 가드는 동선이 정해져 있습니다. 사실 대부분의 가드는 또 동선이 정해져 있는데 외우기 힘드니까 보고 따라하면 되지. 그죠? 저 아저씨가 한 이, 삼 초 있다가 움직일 거야. 봐봐. 하나, 둘, 네, 그쵸. 넷 해서 열고 들어가서 비비면 이제 카산드라 아줌마
There's some blank V I P invitations over there.
Got an invitation?
위치가 떠요.
Could be useful,
저렇게.
Okay.
그리고 이제 가드가 여기 들어가 있을 시간인데 여러분들은 저랑 다를 수도 있습니다.
but we'll need the director's phone to hack the display case.
어, 플레이 타임에 따라 가지고. 저는 이제 숙련된 사람이다 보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선 뛰지 마세요. 나 같은 사람만 뛰는 거임. 오래 하셨잖아. 자, 그 다음엔 어, 저 아줌마가 이제 이 층에 있다는 가정하에 여기 좀 힘든 자리가 맞거든요. 그래서 그냥 저거 하지 말고 여기 있으면 아줌마가 일 층으로 내려와. 이 카산드라 아줌마가 좀 꿀자리가 이쪽임. 이 층에서 일 층 내려가서 이제 저쪽으로 가거든요. 저쪽으로 가는데 여기 있는 게 좀 편해. 쏘리. 어, thank you. 여긴 조금, 조금 조심하세요. 이쯤 있으면 안 보이고 해킹 가능합니다. 굉장하죠? 딱히 굉장하진 않은데. 이게 뭐 하는 거냐면은 저희가 그, 그 초대장이 들어있는 철창을 여는 게 이 아줌마가 들고 있는 큐알코드고, 이 큐알코드를 지금 저희가 해킹을 해서 이제 받아오는 거지.
Nice! You have the digital key.
다시 위층으로 갑니다. 저 이동 루트는 이쪽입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아, 이 마스크는 쓰지 않을 겁니다. 이 맵은 마스크를 쓸 필요가 없고 안 쓰는 게 훨씬 쉽기 때문에 쓰지 마. 안 쓴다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 여러분 뛰지 마세요. 나갈 때는 왼쪽 보시고 오른쪽 보시고 여기 보시면 되겠죠.
You got an invitation? Okay.
그 다음에 열고 브이아이피 이렇게 챙겨.
Writer to authenticate them. I'm guessing you can find one in the employee's office or in storage somewhere.
나오면서는 여기를 보는 게 중요합니다. 가드가 여기 서 있으면 못 나가니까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사실 나갈 수 있습니다. 이러고 나가면 됩니다. 이 맵이, 이 게임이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닌데 참. 자, 이제 이 파트부터가 문제인데 많은 사람들이 버그에 시달려서 초대장 인증을 해도 브이아이피 구역을 못 가는 케이스가 꽤 많았을 겁니다. 그거 해결책을 좀 알려드릴게요. 그 전에 우선 여기 테이블 위에 노트북 있나 한번 보세요.
You're not allowed in here.
노트북이 없죠? 그럼 여기가 아닌 거예요. 어차피 상관없습니다. 이제 저희는 나가야 돼서.
Come on, move out.
아, 이 친구가 이쪽으로 오면 안 되는데 우리 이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수고 많으십니다. 충성 충성. 지금 버프가 발려 있으니까 그냥 훅 하고 하면 열리거든요. 열고 들어갑니다. 여기를 조금 조심해 주세요. 여기는 조금 어려운 자리가 맞습니다. 그냥 기둥 잘 끼고 어, 가드 잘 비껴나가면 지나갈 수 있거든요. 음, 가는 거 확인하고 시민 주의하셔야 됩니다. 앉아가지고 슥 지나가면 못 봄. 음. 해킹하고 이제 여기에다 인증. 보니까 노트북이 여기에도 있더라고. 자, 이 파트가 좀 중요합니다.
Invitations, the bouncer will let you into the V I P area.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가 현재 이 초대장이 있어도 지하를 내려갈 수가 없는 버그가 있는데 이 초대장이 인식이 안 돼, 버그로. 그래서 그냥 게임 진행이 좀 힘든 버그가 있습니다만 해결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기 위에 올려두고 한 십오 초, 이십 초 정도 기다리면은 인식이 왠지 모르겠는데 돼요. 조금 오래 기다렸다가 이제 또 음, 집으면 된다는 거. 근데 이거 나중에 패치되면 고쳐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You got an invitation.
열고 가면은 이제 얘네가 우리를 적대를 안 해요.
That's the V I P area entrance. The bouncer isn't letting anyone in without an invitation. There's a, the other option is to get the bouncer to leave his post.
근데 또 여기서 두 번째 버그가 있습니다. 어떤 버그냐?
Don't you vibe?
얘네가 이제 안 열어줘.
Yeah, but it's all.
그러니까 원래 브이아이피 초대장이 있으면은 이제 효과가 두 개라고 알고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얘네가 우리를 적대를 안 하는 거고, 어, 두 번째는 이 문을 열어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두 번째는 틀릴 수도 있습니다.
Doesn't that make it hard to credit cards
확실한지 모르겠어요.
Try out the last week.
그 두 번째 효과가 발동을 안 합니다. 그래서 들어갈 수가 없어요. 또 진행이 안 되네.
Why? It looks so nice.
어, 망게임 이럴 수 있는데 자, 그런 건 아니고
got me fired.
How?
가드가 있는지 없는지 보시고, 음, 가드가 있으면은 이거 하지 마세요. 참 미친 방법이긴 한데 여기 들어갑니다.
Okay.
여기서 뛰어요.
I don't like the sound of that.
뛰면 얘네가 이제 어그로가 끌려. 조사하러 감. 이제 그 틈에 이제 훔치면 돼. 그 틈에 열고 이리로 들어가면 돼요. 이 열면, 열고 들어가면 뭐라 하지도 않아.
The I T room is somewhere around these service areas.
이 버그가 맞는 것 같아.
They'll probably have the door guarded, so look for that.
어이가 없다, 그죠? 음.
가는 길에 이 방을 미리 봐놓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목표 아이티룸으로 가세요. 자, 그 다음에 아이티룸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 이제 가드가 한 명 지키고 있음. 얘 말고 검정색 옷 입은 아저씨가 서 있어요. 저렇게 보이죠?
Guard.
저렇게 검정색 옷, 옷을 입은 아저씨가 서 있는 곳이 이제 아이티룸 되겠습니다. 못 들어간다고 하는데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미끼를 작동시켜가지고 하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그냥 이제 엉덩이 뒤에서 몰래 따도 됨. 아유, 예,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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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수고하세요. 예. 이렇게 들어가도 됩니다. 자, 이제 보면은 문제는 또 빨간 키가 필요하죠. 빨간 키 얻는 법은 어... Accounting office라고 써있는 이게 회계사 사무실, 거기에 있습니다. 위치는 대충 그냥 돌면서 음, 제일 구석을 보시면 있습니다. Accounting office. 예.
I don't like the sound of that.
그래서 뛰면 안 돼. 저렇게 소리를 들어. 아, 나 실수했네. 어떡하냐. 용서해주면 안 돼? 미안하다. 절대 보안구역에서 뛰지 마. 자, 그리고 빨간 키는 이제 여기 아니면은 금고 안에 있습니다. 다른 데 있는 걸 본 기억이 없는데 여튼 이 방 안에는 있음.
For you.
이제 여기 와서 뭘 해야 되냐?
As another option, the electrical schematics show that if you flip the right switches and cut power to the I T room, the scanner can be forced to reset.
예, 엘 백십오 화이트라고 써있는 걸 보세요. 예, 이제 머릿속으로 외워. 아, 백십오 번 화이트. 오케이, 메, 오케이 메모. 어. 하고 저희가 올라왔던 계단, 예, 보면은 여기, 여기에 백십오에 화이트.
Okay, the power's off. Reset the biometric scanner from the computer in the accounting office.
다시 account 사무실로 가서 어, 음, 진행하시면 되는데,
The sound of that.
어, 어, 뭐 뭐야. 아우, 또 실수를 했네. 아유. 절대 뛰지 마세요. 뛰면 안 됩니다. 이제 해킹하시고
Yes, storage unit is open. Get over there and grab the crypto wallet.
이걸 하면 음, 진행이 됩니다. 해서 이제 가면 되는데, 제가 추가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구역에 보면은 패스워드가 세 개가 있습니다. 보면은 육오공일, 그리고 음, 칠팔이육, 그리고 마지막 패스워드 하나가 여기 안에 있는데, 이게 뭐 하는 거냐면 추가로 looting할 수 있는 금고가 있습니다. 그 금고의 패스워드를 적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어, 이거 열어가지고 기억을 해 놓으세요. 그리고 여기 안에도 돈이 있습니다. 챙기실 분들은 챙기시고, 아, 저는 귀찮으니까. 예. 그리고 내려와서 짚고 나가면 끝입니다.
Now secure the crypto wallet.
그러니까 이 맵은 그렇게 어려운 맵이 아닌데 어려운 게 뭐냐, 이제 버그로 못 지나가는 게 문제인 거지. 그래서 제가 어떻게든 버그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연구를 좀 하는 바람에 보면 이 maintenance 이렇게 써있는 여기 안에, 아이 참, 이 maintenance 안에 보면 이제 금고실이 있는데 그 유브이 랜턴으로 비춰보면은 지문이 보입니다.
Office.
보면은 일, 삼, 칠, 팔이 들어가는 패스워드를 찾아가지고 하면은 이제 금고가 열린다는 거.
You got an invitation?
그래서 이 돈도 훔쳐가시면 되는데 저는 귀찮으니까 skip하겠습니다. 아, 그 밖에 이런 친구들도 이제 열어서 물건을 가져갈 수 있는데 skip하겠습니다. 예. 안해 안해 임마. 이 친구를 여기에 넣으시고
Great work, gang. We have the crypto treasure. You know there's more to steal if you're feeling lucky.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서 탈출하시면 되겠습니다.
Take it easy.
뭐 영상 마무리 해야겠지. 매일 밤 아홉 시에 트위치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부디 놀러 오셔가지고 많이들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로 페이데이 하는데 뭐 가끔 다른 게임도 좀 하고 사람 좋아서 하는 방송이니까 놀러와주세요. 예. 영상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